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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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늘이야.
어? 해마잖아.
해마야, 무슨 일이야?
음, 우리 해마들 중에서 크기가 제일 작은 해마가 있거든요. 피그미 해마라고요.
어, 피, 피, 피그미 해마요?
아유, 요즘 통 연락이 없는 거 있죠. 잘 지내는지 너무 궁금해서요.
아, 그런 거라면 걱정 마. 파니파니 동물 탐험대가 있잖아.
아.
그래, 우리가 가볼게. 그런데 피그미 해마가 어디에 있는데?
아, 술라웨시 바다요. 그곳에만 살거든요.
어? 술라웨시? 알겠어. 그럼 이제 우리 출동해볼까요?
좋아.
동물들에게 도움이 필요하면 팡팡!
샤라! 윙키!
파니파니 동물 탐험대 출동!
술라웨시 바다다. 어서 바닷속으로 들어가 봐요. 이야, 바닷속이다.
우와, 멋진데?
우리 어서 피그미 해마를 찾아봐요. 얘들아, 피그미 해마 어디 있는지 아니?
몰라요, 몰라. 숨어! 아, 갔어. 이제 나와도 돼.
얘들아, 방금 뭐 한 거야?
아, 무서운 큰 물고기가 저희를 못 찾게 숨바꼭질한 거예요.
이번엔 누구한테 물어보지? 어? 얘는 흰동가리네?
네, 전 흰동가리고 얘들은 말미잘이에요.
어? 나 알아. 너희들 서로 도와주는 친한 친구지?
어, 똑똑한데요? 맞아요. 말미잘이 무서운 물고기로부터 우릴 지켜주고 우린 말미잘 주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죠. 근데 무슨 일이에요?
아, 혹시 피그미 해마 어디 있는지 알아?
피그미 해마요? 어, 저쪽으로 가보세요.
어? 여기 누가 있어요.
난 바다 거북이라고 해.
친구야, 너도 인사하렴.
안녕, 난 빨판 상어라고 해. 바다 거북 몸에 붙어서 살지.
슝, 어허, 시원하다.
우리가, 우리가 몸에 붙은 기생충들 다 잡아줄게요.
우와, 너희들도 친한 친구구나. 저 혹시 피그미 해마 어디 있는지 알아?
아, 부채 산호한테 물어보면 알 거야.
고마워, 바다거북아.
어? 여기 부채 산호예요.
어? 뭔가 붙어 있어요.
안녕, 난 피그미 해마야.
우와, 찾았다!
우와, 정말 작다.
난 지구상에서 가장 작은 해마야. 키가 삼 센티미터밖에 안 돼. 근데 왜 날 찾아?
다른 해마들이 널 걱정해서 왔어.
그랬구나. 난 부채산호에 붙어서 잘 지낸다고 전해줘.
그래, 전해줄게.
아하, 이게 피그미 해마구나. <laughs> 진짜 조그맣네요. <laughs>
어, 근데 피그미 해마는 왜 부채산호에 붙어서 사는 거예요?
음, 큰 물고기들을 피하기 위해서 부채산호에 몸을 숨기고 있는 거야. <laughs>
부채산호랑 모양도 비슷하고 새끼 손톱만큼 작아서 눈에 잘 안 보이더라고.
아, 그렇구나.
아, 피그미 해마가 잘 지낸다니 다행이에요. 고마워요, 동물탐험대.
아이, 뭘. 필요하면 또 불러줘.
네, 그럼 전 가볼게요.
안녕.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임무도
오늘 동물 탐험도 정말 재밌었지?
네! <laughs> 다음 시간엔 또 어떤 동물이 나올까요?
우리 친구들도 기대해 주세요.
아주 아주 놀라운 세계, 제주 많은 동물의 세계.
모두 함께 탐험을 떠나요.
동물들과 친구가 돼봐요.
모험은 계속될 거야. 파니파니 동물 탐험대.